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정기TV의 김정기입니다. 2019년 12월 17일 김정기의 직필직설 시작합니다. 오늘 주제는 조국 드디어 입을 열다. 유재수 감찰무마 몸통이 밝혀지나. 아이고 여러분, 조국이 드디어 입을 열었답니다. 그동안 조국 가족 관련 수사나 아니면은 뭐 조국 본인 조사 과정에서 진술 거부권을 행사했잖아요. 그런데 갑자기 이렇게 바뀔 수 있느냐? 사실 여러분이 이제 조국 가족 관련한 수사 같은 경우는 조국의 부인 정경심을 비롯해서 뭐 조국의 동생 조건도 있고 또 오촌 동생도 있고 딸도 있고 아들도 있고 다 뭐 가족들이잖아요. 근데 이제 본인은 법학자로서 법을 그래도 조금은 안다고 보지만은 나머지 가족들은 법을 잘 모르는 사람들이니까 대개 여러분 검찰의 소환 조사를 받게 되잖아요. 그리고 요즘은 뭐 8시간 룰, 12시간 룰, 조사시간 룰 적용을 받습니다만 옛날에는 뭐 밤샘 조사를 하기도 하고 또 48시간 뭐 잠도 안 주무면서 밀어붙여서 조사를 하기도 하고 해가지고 인간의 그 인내심, 한계 상황에 아니면 한계 상황을 시험해보는 그런 방식으로 아주 무식한 이 조사 방식을 채택을 했죠. 그러다 보면은 뭐 말이 나중에 가서는 거짓말했다 진실이 나오는 경우도 있고 또 한 가지는 행설수설이 되기도 하고요. 본인 자신도 헷갈리기 시작하는데 또 다른 뭐 대질신문 대상이라든지 아니면은 관련 참고인들이 있잖아요. 이 사람들하고 말을 맞춰가지고 일관성을 유지하기가 되게 어렵거든요. 그래서 검사나 실제 조사에 임하는 수사관은 여기서 나름대로 다 이제 파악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소환 조사 한 번 하고 두 번 하고 세 번 하고 또 참고인 조사하고 뭐 관계인 조사하면서 이렇게 하다 보면은 그 안에서 실수에 실수를 연발하면서 자기 모순을 만들어내고 그걸 가지고 궁극적으로 몸통에 해당되는 사람을 상대로 해서 밀어붙이면 답이 나오는 거거든요. 대개 이제 그런 방식으로 이제 조사를 한다는 것점은 조국 전 법무부 장관도 알고 있었을 거예요. 그래 놓으니까 뭐 본인이 진술하는 거에 따라서 가족들이 직접적으로 또 자기 생각에는 피해를 볼 수 있다고 생각하고 뭐 그래서 묵비권으로 일관하지 않았나, 진술 거부를 한 것이죠. 물론 뭐 또 한 가지는 이제 조국이 가지고 있는 검찰 수사 단계에서 그 전략을 노출을 안 시키고 기소가 돼 가지고 법원에서 재판을 받을 때 본격적으로 치고 나가는 그런 방식으로 뭐 선택을 했을 수도 있는데, 어쨌거나 일관되게 진술 거부권을 행사했던 조국이 오늘 서울 동부지검 형사 1부 부장검사가 이정섭입니다. 형사 6부의 소환조사를 받았습니다. 오전 10시부터 밤 9시 40분까지니까 그 12시간을 꼬박 채웠네요. 원래는 이제 실제 조사 시간은 8시간을 초과할 수 없다, 그렇게 돼 있잖아요. 그런데 이제 12시간이 되는 것은 인권보호 수사규칙에 따라서 뭐 대기하는 시간, 휴식 시간, 식사 시간 등을 포함해서 총 조사 시간을 12시간을 초과할 수 없다. 이것을 금지시키고 있는 거죠. 그렇지만 실제 조사 시간은 8시간 초과 금지를 적용하는 인권보호수사규칙이 적용이 됩니다. 그런데 어쨌거나 조국이 직권남용 혐의로 피고발인 신분으로 조사를 받았는데 이전과는 달리 진술 거부권을 행사하지 않고 비교적 상세하게 진술을 했다는 겁니다. 물론 구체적인 진술 내용은 피사실 공표를 금하고 있기 때문에 검찰에서도 이제 밝힐 수는 없는 것이죠. 그렇지만은 중요한 것은 묵비권을 행사했던 조국이 드디어 입을 열었다. 비교적 상세하게 진술했다. 아이고, 뭐 일파만파가 되지 않을까요?
사실은 뭐 이 과정에서 검찰에서는 뭐 물어봤겠죠. 뭐 유재수 전 부시장하고 관련해서 금융위원회 금융정책국장 재직 시절에 감찰 무마가 있었는지, 감찰 중단 주체가 누군지 정리를 해보면은 뭐 그런 거죠. 청와대 감찰 중단 결정 과정과 행위에 대해서 물었을 것이고, 감찰 중단을 하게 된 판단의 근거가 무엇이었는지 물었을 것이고, 나아가서는 청와대 위선이나 여권 실세 등의 외부 개입 여부 등을 물었을 가능성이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조국의 그 변호사도 이야기를 했습니다마는 이번에는 뭐 진술을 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해서 이미 뭐 예고되어 있었습니다마는, 사실 이번 케이스를 가지고 진술을 거부하게 되면은요, 어쨌건 민정수석실의 총책임자가 민정수석 비서관이거든요. 그래서 총책임자로서 책임을 뒤집어 쓸 우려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래도 비교적 적극적으로 진술에 임한 것이 아니냐. 왜 그런가 하면은 원래 조국 민정수석 비서관실에 4명의 비서관이 있고요. 그 4명의 비서관 아래로 또 행정관들이 있고, 그 행정관 중에는 검찰 파견 수사관도 있고 경찰 파견 수사관도 있고 금융 기관 파견 뭐 그런 행정관도 있고 다양합니다. 어쨌거나 4명의, 그러니까 백원우 민정비서관, 박영철 반부패 비서관을 포함한 4명의 비서관이 조국 민정수석 비서관의 지휘 감독하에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총책임자로서 책임 소재가 있잖아요. 그런데 조국이 지난번에 진술을 이렇게는 했죠. 그냥 유재수 건하고 관련해서 3인 회의체를 가동했다. 그러니까 반부패 비서관 박영철과 민정비서관 백원우를 불러서 우리 세 사람이 모여가지고 회의를 통해서 공동으로 결정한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슬쩍 빠져나가려고 했잖아요. 그런데 검찰에서 검찰 출신인 박영철 반부패 비서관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당시 조국 민정수석 비서관이 전화가 너무 많이 온다. 다시 말하면은 복수의 루트로부터 민원성 전화가 많이 들어왔다는 거죠. 그리고 나서 감찰 중단을 지시했다. 왜 그런가 하면은 박영철은 반부패 비서관으로 1급 공무원이고 조국은 민정수석 비서관으로 차관급입니다. 그리고 현재 민정수석 비서관실 산하에 있는 비서관이니까 결국은 지휘체계가 그렇게 돼 있잖아요. 그래서 뭐 그랬던 거고, 백원우는 유전 부시장 감찰을 중단해달라는 외부 청탁이 있었다. 뭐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지금 박영철과 백원우가 보이는 행태는 결국 발뺌하는 거잖아요. 빠져나가려고 하는 거죠. 물론 이것이 진실을 말하는 것일 수도 있겠죠. 이렇게 하니까 조국 입장에서도 진술을 거부하게 되면은 스스로를 적극적으로 방어할 수 없잖아요. 그리 되면은 결국 총책임자로서 소위 말해서 직권남용죄로 뒤집었을 우려가 있다 해가지고 그 당시 상황을 비교적 상세하게 진술을 했다고 합니다. 앞으로 이제 그 내용들이 밝혀지긴 하겠죠. 그 유재수 전 부산시 경제부시장, 직전에는 금융위원회 금융정책국장이죠. 을 구속 기소하면서 나온 그 공소장 있잖아요. 이 공소장을 보게 되면은 뭐 그런 거예요. 금융업체 관계자 등 4명으로부터 4,950만 원 상당의 금품과 이익 등을 수수하고 부정행위를 한 혐의로 구속 기소한다. 그러니까 뇌물수수, 뇌물수수, 청탁금지법 위반 등등 뭐 이런 혐의로 구속 기소를 했습니다. 이것이 이제 공소장에 적시가 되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이 이제 그 세상에 나오게 된 것은 다시 말하면은 유재수 감찰 무마 의혹이 사건화된 것은 유 전 부시장 B에 대한 2007년, 2017년입니다. 2017년 8월 민정수석실 산하 반부패 비서관실에서 운영하던 특별감찰반, 특감반이라고 그러죠. 특감반이 3개월여 만에 돌연 중단된 그런 과정에 위선의 개입이 있었다고 하는 그 당시 특감반은 김태우 전 수사관의 폭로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이제 일파만파가 돼가지고 여기까지 오게 된 것이죠. 한편 검찰에서는요, 유 전 부시장을 구속 기소하면서 중대비리 혐의 가운데서 상당 부분이 대통령 비서실, 민정수석 비서관실, 반부패 비서관실 특별감찰반의 감찰 과정에서 이미 확인이 된 내용이거나 확인 가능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겠어요? 유재수에 대한 청와대 감찰이 부당하게 무마되지 않았느냐 하는데 무게비중을 두고 검찰이 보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결국은 이제 직권남용죄를 누구에게 적용시킬 것인가? 가능성으로 봐서는 뭐 조국이 가장 많은 거죠. 뭐. 왜냐면은 어차피 뭐 민정수석 이 비서관이었으니까. 그런데 민정수석 비서관 조국은 아마 여러 루트에서 전화를 많이 받은 것 같아요. 그래서 감찰 중단을 결정을 하고 지시를 했을 개연성이 큰 거고요. 백원우 민정비서관 같은 경우는 실제로 조금 그 조국 민정수석이 법학자로서 뭐 허수아비 역할이었다면은 실제로 백원우는 청와대 경험이 많고 특히 노무현 대통령의 그 비서 출신으로 재선 의원 출신의 관록이 있는 상황에서 조국 밑에 민정비서관으로 들어갔지만은 실제로는 여기서 웬만한 일을 다 처리하지 않았느냐. 왜냐하면 백원우가 문제 해결사로 알려져 있거든요. 조국은 그런 능력이 안 되잖아요. 그런데 백원우는 노무현 대통령 시절부터 청와대에서 잔뼈가 굴른 사람이고, 또 한 가지 그때 당시에 행정관이나 비서관을 했던 사람들이 그때 행정관들이 문재인 때 비서관이 되고, 그때 비서관이 문재인 때 수석이 되고 뭐 이런 식으로 뭐 영전하는 구조 아니었겠어요. 그러다 보니까 백은우가 알고 있는 사람들 인맥 뭐 이런 거, 또 국회의원까지 재선이나 했으니까 전방위적이지 않겠습니까? 문제 해결 역량이 조국에 비해서는 몇십 몇백 배 탁월할 수 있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정황은요, 나중에 금융위원회 부위원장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유재수 건을 그러니까 이제 사표 수리를 하라고 압력을 행사한 것 같아요. 어음면직하는 방식인데, 대개 뭐 이 정도 중대 비리 혐의에 연루가 돼 있다고 하면은 사실은 뭐 중징계 대상이잖아요. 뭐 파면까지는 아니더라도 해임의 사유가 충분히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런데 이제 파면이 되거나 해임이 되면은 직업 공무원들은 사실은 뭐 포기해야 되는 게 너무 많기 때문에 통상적으로 이제 직업 공무원들을 옷을 벗길 때 그냥 어음면직 형태로 해서 사표 수리를 하는 방식으로 많이 합니다. 아마 이런 전통적인 방식으로 해달라고 요구를 한 것 같고, 그래서 금융위원회 수뇌부에서는 유재수 그 당시 금융위원회 금융정책국장의 사표를 수리를 하고 중대범죄를 저지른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한 거죠, 뭐. 그렇게 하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백은우가 기능을 했는지 누가 영향력을 행사했는지는 모르지만은 집권 여당인 더불어민주당 전문위원회를 거쳐서 짧은 기간 근무를 하고 1급직인 부산광역시 경제부시장으로 또 화려하게 복귀를 하게 되죠. 뭐 이런 과정들이 정의롭지 못하다는 거죠. 그런데 이제 최근에 여러분 유재수 휴대폰 포렌식 과정을 통해서 텔레그램에서 나온 그 무대에 나온 사람들이 윤건영은 이 문재인 대통령의 보좌관 출신입니다. 사실 몸통이죠. 그 정도로 친밀도가 강한 인물이고, 지금 현재는 국정기획 상황실장인데요. 노무현 당시에는 정무기획비서관을 했고요. 그 다음에 천경덕도 나옵니다. 천경덕은 총무비서관실에 인사 담당을 하는 것 같은데, 이 문재인 캠프 당시 회계총괄을 한 변호사 출신입니다. 지금은 총무비서관실에 선임행정관으로 있는 걸로 알고 있고, 다 실세들이죠, 뭐.
그리고 큰 틀에서는 위선이라고 하는 것이 뭐 김호철, 말하자면 이런 거죠. 노무현 대통령 시절의 부산팀장이 문재인이었다면 문재인 대통령 시절에 부산팀장 역할을 한 사람은 김호철입니다. 그 정도로 이제 김호철과 문재인은 막역하고, 김호철이 아마도 그 부산 미문화원 방화 사건 때 주범이었고 문재인 대통령이 변호인으로 활약을 하면서 관계를 맺었는데, 특히 이제 그 김호철이 나이는 문재인에 비해서 어리지만은 일종의 그 정신적 멘토 역할을 했다는 이야기가 있을 정도로 문재인과 김호철은 긴밀한 관계로 봐주시면 되고요. 급이 좀 다른 거죠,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아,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김호철도 연루가 되었을 가능성이 크고요. 김경수 경남도지사도 연루가 되었을 가능성이 크고, 그러니까 종합적으로 이야기를 하면은 뭐 천경덕, 윤건영, 김호철, 김경수, 노무현과 문재인에 걸쳐서 청와대 실세 중에 실세들이 총망라된 종합 세트입니다. 여기에다가 또 백은우까지 있잖아요. 아이고, 그러니까 조국이 입을 열기 시작하면서 일파만파가 되면은 청와대가 흔들릴 정도로 엄청난 그런 내용들이 나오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진술을 하면서 진술을 뭐 비교적 상세하게 했다고 하는 것은 조국도 온몸으로 자기가 책임질 수만은 없다. 억울하다. 뭐 그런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앞으로 조국의 진술 내용에 따라서 사실은 유재수 감찰 무마 의혹 사건은 일파만파가 되면서 문재인을 바치는 청와대 슈퍼 실세들의 1단계로 칼끝이 향할 가능성이 많다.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문재인까지 향하게 될지는 두고 볼 일이다. 자, 오늘도 함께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